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오늘은 좀 실용적인 지식, 돈 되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동학개미 운동으로 요즘 모두가 주식 계좌를 개설한 듯 보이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주식 계좌 있으신가요? 있으신 분들은 어느 증권사 앱을 쓰시는지, 엠티에스인지 에이치티에스인지 어떤 걸 활용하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혹시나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 단어가 낯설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간략히 설명드릴 거예요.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 어, 짧고 굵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에이치티에스는 Home Trading System의 약자로 컴퓨터로 거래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컴퓨터에서 주가창을 켜고 주식을 매매하는 거죠. 엠티에스는 Mobile Trading System으로 스마트폰이나 휴대폰으로 거래하는 시스템을 말해요. 어, 모바일 어플 등으로 주식 매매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요즘은 기업이나 전문 트레이더, 뭐 펀드 매니저, 어, 전업 투자자가 아니면 보통은 일반 주식 구매자들은 엠티에스를 많이 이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할 요소들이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기억나시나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어, 위에 영상을 꼭 확인하고, 어, 돌아와 주세요. 오늘 주식 계좌를 가지고 있던 아니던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 예적금보다는 그래도 이율이 좋은, 저희에게 조금이라도 단돈 일 원, 십 원, 백 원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cma 계좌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cma 통장으로 급여를 받는 분들이 생각보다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매달 남는 잉여 자금 관리도 수월하고 하루만 넣어도 이자를 주는 통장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ma 통장은 은행이 아닌 증권사나 종금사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상품이에요. 영어로 Cash Management Account의 약자이죠. 현금 관리 계좌? 직역하면 이럴 텐데요. 내 자산을 캐시라고 하면 그걸 관리해주는 계좌를 말하죠. 종합금융회사나 증권사가 투자자로부터 돈을 받아서 안정성이 높은 국공채나 양도성 예금증서 씨디라고 하죠. 단기 회사채 등의 금융상품을 운용하여 수익을 내는 그런 상품을 말해요. 증권사를 통해 발급받은 cma 통장 같은 경우는 주식 거래도 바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도 하지만 주식 투자는 아주 높은 레벨의 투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에 반해 씨엠에이는 굉장히 낮은 레벨의 투자 방법이라서 주식보다는 훨씬 안전합니다.
금융상품에 따라 CMA 계좌의 종류 또한 다양하고 상품도 굉장히 다채로운데요. 오늘은 종금형 CMA 계좌와 증권사 가입 없이도 모바일로 CMA 계좌를 만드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씨엠에이는 증권사나 종금사를 통해서 만드는 상품이다 보니까 내가 입금한 돈이 종금사나 증권사를 통해서 운영이 되는데요. 보통은 신용등급이 굉장히 높고 안전한 곳에서만 투자되기 때문에 원금을 잃을 가능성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도 증권사가 망하거나 투자한 상품이 망하면 원금 손실이 날 수도 있는데요. 예금자 보호가 되는 씨엠에이에 가입하면 최대 오천만 원 이하까지는 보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대신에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은 안 되는 상품보다는 수익률이 약간 낮습니다. 보통 씨엠에이를 투자라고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래도 은행 입출금 계좌보다는 수익이 좋으니까 대신 사용해 보라는 뜻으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씨엠에이가 고객에게 제공하는 기능은 은행의 자유입출금 계좌와도 같거든요. 그래서 씨엠에이를 통해서도 공과금 자동이체, 급여이체, 인터넷 모바일 뱅킹, 신용카드, 체크카드 활용 등 일상적인 금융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중은행의 일반적 입출금 계좌 같은 경우는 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 혹은 영 퍼센트인데 반면에 씨엠에이는 대략 일 퍼센트대의 금리를 주거든요. 이왕이면 쓸 거 조금이라도 더 높은 금리를 쳐주는 상품이 좋으니까 이번 기회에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런데 왜 금리를, 왜 금리를 좀 더 높게 쳐주는 거죠? 제일 금융권의 은행 적금 상품보다 제이 금융권의 저축은행 적금 상품의 금리가 조금 더 높은 것과 같은 원리인데요. 예전 금융 투자 상품과 비금융 투자 상품성을 비교한 적이 있었죠. 중요한 건 원금 손실 가능성이에요. 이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위험이 은행보다는 높다고 생각해서 증권사에서는 은행보다 조금 더 높은 이익을 보장하게 되는 거죠. 그 외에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하루 단위로, 어, 이자가 아, 붙기 때문에 하루만 돈을 넣었다가도 빼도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씨엠에이를 급여 통장으로 사용하거나 같은 증권사의 다른 상품, 신용카드, 체크카드 이런 것들과 함께 사용할 경우에는 우대 금리를 받아서 최대 삼 퍼센트대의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씨엠에이는 은행 취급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은행으로 이체를 하거나 에이티엠 기기로 출금을 할 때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실 씨엠에이로 얻은 수익이야 되게 미미한 수준인데 괜히 이것저것 이체하다가 수수료만 더 빠져서 위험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급여 통장 말고도 비상금 통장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통장이지만 돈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는 것으로요. 또 쓰거나 이체해야 할 때마다 수수료 아까워서 한 번 더 고민하게 해주는 것도 약간 <laughs> 효과가 있겠죠? 다만 은행의 대출이 꼭 필요하거나 받고 싶은 분들은 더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급여 통장을 은행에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씨엠에이를 통한 금융거래는 은행 거래 실적으로 기록이 되지 않아서 은행 혜택을 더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죠. 보통 은행에 급여 통장이 있으면 우대금리로도 대출 이자를 조금이라도 줄여주는 관행이 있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죠? CMA 통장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CMA 상품들을 보면 뒤에 달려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 어떻게 투자하느냐를 설명해 주는데요. CMA 알피형, CMA 엠엠에프형, CMA 엠엠더블유형 이렇게 살펴볼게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단어가 낯설어서 그렇지 절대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알피형 CMA 통장은 환매 조건부 채권을 갖고 증권사가 직접 투자하고 운용을 합니다. 알피란 Repurchase Agreement의 약자로서 채권의 만기가 돌아오면 발행인이 약간의 이자를 더 붙여서 다시 산다고 약속한 채권을 말해요. 보통 알피는 돈이 필요한 금융기관이 단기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채권으로 만기가 굉장히 짧습니다. 만기가 짧으니까 확실히 갚을 수 있는 돈을 빌려주는 케이스가 많겠죠. 그래서 안정적인 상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론 엠엠에프형 CMA 통장이에요. 엠엠에프는 Money Market Fund의 약자로서 펀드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증권사가 아닌 자산운용사들이 만들어 파는 금융상품입니다. 물론 증권사에서 펀드를 가입할 수 있는데요. 그걸 운용하는 회사는 자산운용사들인 거죠. 자산운용사들은 이 돈으로 기업어음 씨피라고 하죠. 양도성 예금증서 씨디 같은 안정적인 상품에 투자해서 수익을 얻습니다. 엠엠에프의 특징은 자산운용 성과에 따라 계좌의 수익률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엠엠더블유형 씨엠에이가 있어요. 엠엠더블유형은 Money Market Wrap이라는 글자의 약자인데요. 비닐 랩처럼 뭔가를 감싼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wrap account 많이 들어보셨죠? Wrap account는 고객과 증권사가 랩 계약을 체결하고 증권사는 그 계좌의 돈을 한국증권금융예치금에 주로 투자하는 방식이에요. Wrap account는 간단히 말해 증권사가 고객의 자산을 대신 운영해주는 계좌를 말해요. 증권사가 한국증권금융에 돈을 빌려주면 한국증권금융에서 그 이자로 증권사에 돈을 주는 거죠. 알피형은 보통 일 점 이 퍼센트 초중반대, 요즘 조금 떨어졌다고 하니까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엠엠더블유형은 일 점 이 퍼센트 후반대에 금리를 줍니다. 금리는 엠엠더블유형이 높지만 계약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이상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드는 상품은 알피형 CMA 통장이고 엠엠더블유는 가입 절차 중 증권사와 랩 계약으로 조금 불편하고 엠엠에프형은 수익률이 일정하지 않은 점이 특징입니다. 아참! 또 CMA 관련해서 세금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씨엠에이에서 발생한 이익은 이자 소득으로, 어, 과세를 하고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를 합니다. 다른 금융소득과 합해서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원천징수되는 것으로 종결이 되고 이걸 분리과세라고 하죠. 하지만 이천만 원이 초과되는 경우에는 종합과세가 됩니다. 나중에 세금에 대해서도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금을 줄이는 세테크도 좋은 재테크의 전략이거든요. 증권사에 가지 않고도 CMA 계좌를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즘 저희 세대에 딱 맞는 잔돈 투자 컨셉의 어플과 서비스들이 막 출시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와 같은 컨셉트로 잔돈 모아 펀드 투자하는 앱 에이콘즈라는 앱이 빅히트를 쳤어요. 이천십이 년에 설립된 이 미국 스타트업 에이콘즈는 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과 연동된 카드를 이용할 때 결제되는 금액을 올림해가지고 잔돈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조성된 잔돈은 펀드, 주식, 채권 이렇게 다양한 투자처에 투자가 된다고 해요. 로고 모양도 완전 귀여운 도토리예요. <laughs> 도토리 모아 부자 되는 건가 봐요. 한국에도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최근에 한국에는 티클이라는 앱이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씨엠에이를 증권사 앱을 통해서 직접 개설하고 입금 출금할 수도 있겠지만 소비한 내역만큼의 카드 금액 그리고 스스로 매주 설정한 금액을 규칙적으로 입금할 수 있게 했어요. 사용하다 보면 재미와 실용성 둘 다 갖춘 서비스라는 생각도 들고요.
무엇보다도 간편하게 씨엠에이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비대면으로 저 신분증 하나만 있으면 계좌 개설이 뚝딱 됐거든요. 사용 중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그 앱과 연동하면 카드를 쓸 때마다 천 원 미만의 잔돈이 티끌 내 CMA 계좌에 자동으로 저축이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 앱과 연동된 카드로 사천육백 원짜리 커피를 결제하면 미리 설정해 놓은 은행 계좌에 사백 원이 출금이 돼서 티끌과 파트너십을 맺은 미래에셋대우 CMA 계좌에 자동으로 쌓이는 겁니다. 오천 원이 결제되는 것이 아니라 일만 이천 원처럼 잔돈이 없는 경우에는 천 원을 잔돈으로 보고 자동으로 저축도 되고요. 별도의 비용이나 카드 발급 없이 서비스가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어, 많이들 한번 사용해 보세요. 투자 활동을 하기 전에 가장 근본이 돼야 할 것은 사실 소비 관리인데요. 이런 잔돈 투자 서비스를 통해서 비용 쓴 만큼 스스로에게 <laughs> 벌을, 벌을 주듯이 투자 계좌로 입금시켜주니까 소비를 조금 더 줄이고 아, 신경 써야겠다고 하는 자극도 어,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를 했다는 죄책감이 저축으로 어, 뭔가 사라지는 <laughs> 느낌도 들고요. 소비 습관을 잡지 못하면 어, 투자는 사실 넘사벽이죠. 바빌론 부자의 돈 버는 지혜라는 책에서는 부자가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번 것보다 덜 써라고 했다죠. 재미난 투자 활동의 기회를 누리기 위해서 꼭 잊지 말아야 할 교훈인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금 투자하는 방법, 리츠 투자하는 방법, 또 투자 상품을 정기 적금처럼 투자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ETF, 코덱스 이백 같은 상품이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따라가는 상품들이 있거든요. 이걸 매달 정기적금 하듯이 사는 것도 또 다른 투자의 방법입니다. 다음에 이것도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그 외에도 부동산 소액경매, 피투피 대출 투자, 해외 주식 투자, 세상에 정말 다양한 투자 상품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공부해야 될 것 생각보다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더 열심히 준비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아주 세세하고 이해가 쉽도록 귀에 쏙쏙 들리도록 준비해 오겠습니다. 여러분도 실제 투자하기 전에 꼭 많은 스터디를 하시고 약간의 확신이 올 때, 어, 자신이 있을 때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상품에 조금씩 투자하는 것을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다 일일이 확인하고 다시 제 댓글 다니까요. 여러분의 피드백이 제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